안녕하십니까, 모자왕입니다. 자, 오늘 드디어 이 삼육공이, 이 삼육공이와 이 중국산이, 중국산이를 비교하는 영상을 만들 건데요. 어제 언박싱 영상에서 박스가 딱 까지면서 이렇게 쭉 나와서 언박싱 영상은 잘 찍었고요. 자, 오늘은 큰 차이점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 건데요. 제가 이렇게 다양한 자수 패치를 붙여서 hot melt라고 뜨거운 열로 그걸 녹여서 제품에 부착하는 형태로 제작을 하려고 이 기계에 중국산이도 장만하고 이 패치도 여러 개 만들어서 준비해서 모자에다가 부착해서 판매하려고 준비를 했었죠. 하지만 가장 강력한 벽에 부딪혀서 또 실패를 해서 포기할 수밖에 없었는데요. 붙지 않아요. 혹은 붙이려고 그러면 타버리거나 납작해지고 엉망이 돼버립니다. 이 중국산이가 실력이 안 좋아서 모자를 다 망가뜨리고 자국을 막 내버리고 일 분 이상을 꽉 누르고 있어야지 붙는데, 붙고 나서는 제가 여기다가 테두리에다 쓰리디로 어, 입체감을 줬거든요. 그게 다 사라지고 평평해지더라고요. 그리고 너무 오랫동안 눌러서 타버렸어요. 이 실이 녹아버렸어요. 그래서 그때 제가 이걸 포기했었죠. 하지만 이 삼육공이 미국 형님이 오셔가지고 제 이 비즈니스를 확 확장시켜 주려고 그분이 오셨습니다. 장비 크기에도 느껴지듯이 얄쌍하고 뼈가 앙상하죠. 이걸 제가 베트남 동으로 백오십만 동이니까 한 칠만 오천 원 정도 주고 산 것 같아요. 하지만 이분은 엄청 무겁고요. 텅텅 소리가 나고 어, 묵직한 소리가 어, 묵직한 소리가 납니다. 어제 그 친구가 계속 해머 해머 했죠.
Oh, it's like a, a hammer.
해머 만드는 소재로 만들었다고 하는데 쨍쨍하고 뭔가 비싸 보여요. 슉 하고 막 그 에어 소리도 나오고, 네, 뭔가 우와 하고 얘기를 하네요. 자, 중요한 차이점이 요 라운드예요. 라운드. 여기 라운드 보세요. 평평하죠? 이런 모자가 없거든요. 이 라운드가 아마 Hotronix에서는 많이 준비한 것 같아요. 하지만 여전히 모자에 이 모자의 라운드가 육각 모자냐 오각 모자냐에 따라 오각 모자는 막 빡 서 있는 형태, 육각 모자는 약간 누운 형태, 그런 형태를 다 잡을 수는 없죠. 그래서 이 부분을 실리콘 소재로 만들었어요. 이 약간의 변형이 일어날 수 있도록. 제가 이렇게 모자 두 개를 준비했고 이렇게 자수 패치 두 개를 준비해서 나중에 여기와 여기 둘 다 사용해서 붙여볼 거고요. 어느 정도의 수준 차이가 나는지 좀 이따 보실 수 있습니다. 이 각도에서 대충 만든 쭝국산이와 제대로 만든 미국형이 차이를 좀 보여주고 있고요. 뭐니 뭐니 해도 가장 큰 차이점은 이건 위에서만 이제 온도가 나오, 올라가죠. 그래서 이게 뜨거운 거가 이제 패치를 놓고 누르면 이 패치 위에서 열을 받아서 밑으로 통과하면서 밑에 있는 고체 상태의 핫멜트가 액체 상태로 변하게 되면서 그 액체 상태가 이 모자에 내려앉으면서 부착되는 형태거든요. 패치도 두껍고 이 테두리도 더 두껍고 쓰리디 제가 엠보를 집어넣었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열이 전달이 안 돼서 붙지가 않더라고요. 여기는 이 밑에서도 열이 올라오고 위에서도 열이 내려오고 이 중간에서 이 패치가 껴가지고 지옥불이 위아래에서 막 오니까 녹아서 사르륵 모자 안으로 들어갑니다. 그렇게 이 각도와 이 위아래 열로 인해 빠르게 이 패치가 붙었고요. 일 분 이상 눌러도 안 붙던 게 이십, 삼십 초 만에 붙는 마법을 봤습니다. 많은 차이점이 당연히 있겠죠. 어제 그 열, 열총으로 다 체크를 했는데 정확한 온도가 나왔고요. 얘는 뭐 여기저기 다 자기 맘대로 온도가 나올 거고요. 이런 레버를 작동할 때도 소리가 좀 별로죠? 이 미국 형님은 어, 어, 예, 힘 있습니다. 역시 햄버거 먹은 미국 형. 그리고 중요한 건 여기에 이제 자석 같은 그런 작용을 해가지고 탁 닫혔다가 시간이 되면 자동으로 딱 열리게 되는 auto open system. 그리고 퓨전 IQ, 아이큐란 뜻이 아이큐가 높다. 이 제품은 숄라숄라 heat press, 아이큐가 없다. 네, 똑똑하지 못하고 엄청 똑똑하고. 나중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온도를 맞춰 놓으면 그 온도를 맞추는데 손으로 하거나 이 펜으로 온도를 맞춰 놓고 몇 분 후에 그 온도가 맞춰지는지 시간이 얼마나 남았는지도 표, 표시해 줍니다. 어, 스마트. Made in 유에스에이, 미국 생산이고요. 그 누를 때에도 이 타격감이 그냥 훌륭하고 누를 때 어, 어, 눌렸구나 하는 그런 타격감은 없고요. 중요한 게 또 열과 시간을 세팅할 수 있어요. 하지만 어느 정도 강도로 이게 pressure, 압력이 가해지는지는 그냥 내가 누를 때 그 감으로, 감으로 잡을 수 있고요. 여기 이 레버를 돌리면 쭉 올라가서 강력하게 닫히고 레바를 풀, 풀어서 내리면 쉽게 닫히고, 내가 파악해야 되는데요. 이 똑똑한 아이큐 높은 이 형님은 이렇게 누르면 몇 초 있다가 숫자로 표시합니다. 일부터 구까지 어느 정도 강도인지. 추천하는 거는 사에서 육 사이로, 구까지 올릴 수 있지만 그렇게 되면은 분명히 제품에 손상이 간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. 간단한 vinyl 커팅한 제품들은 뭐 아주 쉽게 붙죠. 근데 거기까지가 이 친구의 한계. 이 친구는 지금 이런 고급 높은 자수와 더불어 쓰리디로 높게 올린 그 엠엘비스러운 그런 자수까지도 다 붙여낸다 하거든요. 제가 분명 체크할 거고. 그리고 이 형님을 구매하면은 이 세 장의 실리콘 패드를 주거든요. 제일 얇은 거, 중간, 아주 두꺼운 거. 이 아주 두꺼운 거의 의미는 제가 봤을 때 쓰리디 자수 높은 거, 이 두께만큼을 커버해 준다는 개념이죠. 프레스 눌렀을 때 열은 전달하지만 쓰리디 자수 안에도 이런 폼이 들어가거든요. 근데 이 밀리미터, 삼 밀리미터 뭐 이런 게 들어가는데 그거를 강제로 누르면 걔도 열을 받아서 짜부되면서 퍼져버리겠죠. 하지만 이 실리콘 패드가 그걸 보호해 주면서 살리는 그런 용도인데 이게 엄청 중요한 것 같아요. 또 둘째로 이거 모자에 찍히는 이 프레스 자국을 다 막아줍니다. 팔분의 일 인치, 사분의 일 인치, 팔분의 삼 인치 이 세 가지 종류가 지금 들어있는 거예요. Foam cover pad라고 하네요. 프레스 자국을 막아주고 엠블럼의 thickness를 살아있게 해준다 합니다. 자, 모자를 한번 시연해서 대보겠습니다. 이렇게 모자가, 이렇게 모자가 들어가면 거의 딱 맞게 빈틈없이 쫙 달라붙는 그런 커브의 각도를 가지고 있고요. 이 쭝국산이에는, 아, 이게 뭐야, 이게 이 뭐야, 이게 너무 심한데요? 이건 뭐 어떻게 해야 되지? 이렇게 해야 되나? 네, 이렇게 공간이 지금 뜨는 공간이 이렇게 손가락 하나가 들어갈 정도고, 여기 눌러보면 이렇게 푹푹푹 들어가죠. 하지만 여기서는 거의 안 들어가고, 오, 역시 스냅백은 어떻게 맞을지 모르겠는데 지금 오각 structure cap은 지금 거의 차이가 없게 딱 맞아 들어가고, 자, 쭝국산이 누르게 되면 와, 쉐입 다 망가지는 소리 들리시나요? 아, 어, 괜찮니? 괜찮니 얘야? 이건 뭐 게임이 안 될 것 같은데요. 뭐 거의 각도에서부터 뭐 강하게 눌러서 망가뜨리는 거고, 아마 그렇게 되면 여기 부분에 음, 과한 압력이 들어가면서 이 모자에 살아있는 이 각의 생명이 다 무너지겠죠. 그래서 아마 이렇게 뒤로 눌러버리니까 이렇게 뒤로 밀려버릴 것 같아요. 모자가 다 망가질 것 같고, 그리고 여기 이렇게 살짝 또 홈을 파놔가지고 이 모자에 여기 약간 튀어나오는 이 부분을 또 잡아주는 역할도 해요. 어, 대부분 사용할 때 이렇게 땀받이 부분을 바깥으로 빼고 이렇게 사용하긴 하는데, 그때도 분명히 이 모자에 튀어나온 부분, 그 부분이 어떤 거냐면 챙이랑 크라운을 합치면서 남는 원단 그 조각이 있는 그런 부분이에요. 그 부분까지 여기를, 여기를 통해서 감싸주면서 이 낮고 높이를 주면서 여기 안에 들어가게 했고요. 이 실리콘 패드가 flexible하게 이 옆까지 잘 잡아주면서 십사 점 이 센티미터 정도를 보여주고 있고요. 십칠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높이도, 검정색 부분은 팔 센티미터 정도로 잡히고, 형태도 끝에서 끝까지 거의 동등하게 약간의 차이만 나게 가는데요. 이거는 끝은 얇고 중간만 두꺼운 형태, 그것도 팔 점 이 센티미터인데 이 끝부분은 오 점 이 센티미터, 여기는 끝부분도 똑같이 팔 센티미터. 훌륭합니다. 그런 차이가 있고요. 이 열 프레스의 크기도 당연히 차이가 나죠. 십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게 밑판과 동일하게 나오게 되고 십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게 됩니다. 어, 뭐지? 잡지를 못해요. 잡아야 되는 레버가 작동을 안 합니다. 하지만 너무 튼튼하게 잘 잡고 있고요. 우와, 씨, 모자 찢어지겠네. 어우. 아유, 왜 이렇게 까딱까딱거려? 어휴, 형님은 그냥, 어휴, 왜 이렇게 까딱까딱거려? 이 삐셔 말라가지고 이거, 에이씨. 삐셔 말라가지고 이거, 에이씨. 아무튼 얘는 안 될 것 같아요. 이제 써먹는 게 안 될 것 같고, 이 미국 형님이, 어우, 어우, 좋은 모자를 만들어서 예쁜 모자로 정확하게 좋은 모자를 만들었는데 이 중국산이한테 들어가면 중국산 모자가 돼서 나옵니다. 샘플 테스트를 해야 되는데 아까워요. 모자 하나 날리겠네. 그래도 해봐야죠. 이 기계로 비교를 해볼 거고요.
로고를 붙이고 저에게 있는 이 기계로 모자를 만들고 요걸 돌려서 빡빡하게 만들어 놓고 쉐입을 잡고 제품을 출고시키면 최고의 모자가 만들 수 있습니다. 요 기계, 요 기계, 아마 이 기계도 판매를 할 수 있게 되고 요 기계도 판매를 할 수 있게 되면 모자 커스터마이징 사업하는데 치트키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마 전 세계에서 저만 가지고 있는 이게 세트 자랑스럽게 자랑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이 다음 영상에서는 이 제품 만드는 시연을 해볼 건데요. 이 기계랑 이 기계랑 사용했을 때 어떻게 될까, 그리고 이 기계, 요 기계까지 해서 최종적으로 나오는 멋진 모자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가세요, 이사님들.